안녕하세요. 오늘은 Overwatch의 새로운 주간난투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간난투의 이름은 루시우볼입니다. 루시우볼은 3대3으로 경기를 하고 루시우만 선택이 자동으로 되며 경기시간 4분 동안 골을 더 많이 넣은 팀이 승리를 하게 됩니다. 만약에 무승부가 나올 경우에는 골든골이 추가 시간 동안 주어지게 됩니다. 경기 장소는 이스타지오 다스 아스 경기장입니다. 시작을 하게 되면 곧바로 이런 식으로 루시우가 자동 선택돼서 공이 나오게 됩니다. 중앙볼로 되는데요. 중간 경계선에 중앙, 좌측, 우측 세 군데에서 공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공이 공중에 떴을 경우에는 그 줄로 희미한 줄이 표시가 되어 바닥에도 동그랗게 표시가 되고, 그래서 굳이 하늘로 올리지 않아도 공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골인, 이런 식으로 상대방 골대에 골인은 골을 넣게 됩니다. 우리 편 골대는 파란색, 상대방 골대는 빨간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경기가 끝나면 이렇게 하이라이트 장면을 바로바로 볼 수 있죠. 이번 포지션은 골키퍼가 되었네요. 포지션은 이렇게 좌우측 윙이 있고 그 뒤에서 골키퍼가 한 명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골키퍼가 걸리게 되면은 될 수 있으면은 골대를 지켜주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방금 전에 보신 것처럼 점프가 높게 되는 구간이 있습니다. 바로 골대 바로 앞과 좌우측 총 4군데, 그래서 총 6군데의 점프대가 있습니다. 저 앞에 보신 것처럼 점프가 높게 되죠. 평소 점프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낮게 일반 점프가 되지만 이 점프대에서 점프를 하게 되면은 매우 높은 점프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서 루시우의 특성상 이렇게 벽타기가 가능한데 벽을 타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살골? 나야 고맙지.
그래서 이 주간난투 루시우볼에서 루시우의 공격은 우클릭으로 기존의 밀치기를 사용하던 그 우클릭 스킬이 사용이 가능하고, 좌클릭을 하게 되면은 근접 공격이 나가게 됩니다. 기존의 근접 공격 방식으로도 근접 공격 방식이 되고 좌클릭으로도 근접 공격이 됩니다. 그리고서 항상 힐 모드가 아닌 스피드 모드가 되어 있고요. 이 클릭을 하게 되면은 스피드가 상승하게 됩니다.
이렇게 바닥에 동그라미 표시와 이렇게 공중 라인 표시가 되어 있는 것은 스타크래프트 2에서 공중 유닛을 사용할 때 사용되었던 방식과 같은 방식입니다. 제가 몇 판 해보니까 골을 넣으면은 골키퍼가 되는 것 같습니다. 골을 먹혔을 경우에는 랜덤으로 주어지고 골을 넣어서 새로 시작할 때는 골키퍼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벽은 드로잉이 없기 때문에 그냥 벽치기를 이용해서도 드리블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살골 나야 고맙지.
코너킥도 없고 이게 아예 골 아웃 자체가 없기 때문에 그냥 벽치기를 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벽이 보시면 둥글게 되어 있죠. 수비를 할 때 굳이 바깥쪽으로 밀지 않아도 옆으로만 밀어도 둥근 형태 때문에 앞으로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방금 전에 이렇게 궁극기를 사용하게 되면은 공이 자기에게로 오게 되는데요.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을 때 궁극기를 사용하게 되면은 공이 이쪽으로 오죠. 골대 안에서 사용하게 되면은 골로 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골로 이어질 수도 있지만 방금 전에 수비에 막혔습니다. 이런 식으로 밀치기를 통해서 골을 넣으면은 좀 강력한 슛이 되고, 근접 공격으로 공을 치게 되면은 좀 약한 슛이 됩니다. 이렇게 오른쪽에서 이번에는 공이 나왔습니다.
볼륨 최대로. 자, 이게 내 비트야.
이번엔 자살골이 나왔네요.
나야 고맙지.
이렇게 골을 넣고 공을 자주 만지게 되면은 폭주가 됩니다. 보시면은 shift skill이 지금 봉쇄가 되어 있죠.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 주먹질이 상대방과 같이 만나게 됐을 때는 우클릭 밀치기보단 주먹질이 조금 더 유리합니다. 밀치기는 순간적인 스킬 발동이지만 주먹질은 스킬 발동 시간이 조금 있어서 상대방이 먼저 쳤다고 해도 주먹이 앞으로 나가 있어서 공이 금방 튕기게 됩니다. 마치 배구에서 토스가 맞나요? 그래서 블로킹하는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경기 시간이 이제 47초가 남았는데 골을 넣고서 하이라이트 보는 동안은 이게 정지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플레이볼이 돼야 이렇게 시간이 지나가게 돼서 경기 시간이 4분이라고 해도 사실상 한 5분에서 6분 정도 경기를 게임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30초 남았습니다.
그리고 더 주의할 것이 골대 앞에서 골키퍼 역할을 한다고 해도 점프대가 있기 때문에 높이 점프가 됩니다. 저기 앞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그러다 보면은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나가기가 쉽지 않은데요. 그래서 그 점을 유의해서 골키퍼 수비를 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주변에 아무도 없다 했을 때는 우클릭으로 밀치기를 통해서 공을 앞으로 보내는 것이 유리하고, 만약에 앞에서 접전을 벌이고 있다면은 밀치기보다는 근접 공격이 더 유리하게 됩니다. 3대3 플레이이기 때문에 3명만 있는 것이 좀 어색하네요. 하이라이트 장면은 역시 이렇게 나옵니다. 차라리 하이라이트 장면을 위에서 봤을 때 캠, 그러니까 골 넣었을 때 하이라이트 캠으로 보여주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칭찬 카드가 나오게 되고요. 그 메달은 골, 도움, 선방, 가로채기 네 가지로 평가가 됩니다. 때마침 이렇게 레벨업을 해서 전리품 상자를 얻었는데요. 전리품 상자에도 조금 변화가 있습니다. 이번 올림픽 기간 동안 새로 출시된 스킨이 있는데요. 스킨하고 모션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하계 스포츠 대회 전리품 상자로 변경이 됐습니다. 예, 전리품 상자를 열면 일반 전리품 상자와 똑같은데 이번에 새로 추가된 것이 있는데요. 예, 리본 체조 감정 표현입니다. 시메트라의 리본 체조. 이 외에도 여러가지 감정 표현 그리고 더 스킨이 출시되었으니까요. 전리품 상자를 얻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설명을 마치고 하이라이트 영상 보시면서 마치겠습니다.
볼륨을 높여라.
득점 성공합니다.
와우, 벼락. 와우, 멋지게 막았어. 우리가 질 리가 없지. 버티자.
골입니다.
와우, 벼락 같은 슛이었어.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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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